마태복음 13장 31절부터 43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3장 31절로 43절의 말씀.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한 절씩 교독을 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니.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빠짐없이 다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예수께서는 들어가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가르치는 바라시는 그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같은 세상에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이니라.
가라지를 뿌리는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들을 가라지를 거두고 그의 살을 묶어 천사들을 쫓아 보내하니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뜬 후에 인자는 아버지 영광을 알게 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예, 천국 비유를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겨자씨 비유 또 누룩 비유를 먼저 말씀하십니다. 31절을 보시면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이어서 누룩 비유를 한꺼번에 또 말씀하십니다. 33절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를 한꺼번에 같이 말씀을 하는 것은 이 두 비유가 비유하는 그 목적이 같다. 한마디로 영향력입니다. 천국은 팽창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국은 영향력입니다.
그런데 천국은 굉장히 미비해 보이고 아주 작게 보일지라도, 지금 현재는 미미해 보이고 작게 보일지라도 나중에는 그 팽창력이 엄청나게, 영향력이 엄청날 것이다. 지금 작게 보이는 그것에 아주 놀라운 영향력이 거기 심겨져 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의 핵심입니다. 팽창하는 것, 영향력입니다. 그런데 그게 얼마나 팽창하는지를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일종의 과장법을 쓰십니다. 겨자씨 하나는 성경에서 가장 작은 씨, 가장 작은 것을 비유할 때 겨자씨를 합니다. 근데 이 겨자씨가 가장 작은 것인데 나중에는 이게 나무가 돼서 이 공중의 새들이 와가지고 그 나무에 깃들 만큼 커진다라고 하는 것인데, 사실 이거는 불가능한 것을 그렇게 비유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기 32절에 보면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이 부분이 사실 자연현상하고는 맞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겨자씨는 풀입니다. 풀. 그 풀은 아무리 커도 풀이지만 풀이 나무가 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겨자풀이 가장 크게 자라면 3m 정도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그것도 굉장히 큰 거죠. 아주 겨자씨가 굉장히 작은데 그것이 자라면 3m 정도가 되는 큰 풀을 이루는데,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는 그걸 뛰어넘어서, 자연현상을 뛰어넘어서 풀이 아니라 나무가 돼버린다는 것입니다. 나무가 돼가지고 뭐 그냥 몇십 미터 되는 나무가 돼가지고 그 가지에 새들이 깃든다. 이것은 에스겔서나 다니엘서 같은 예언서에 나와 있는 제국의 이미지를 상징합니다. 큰 바벨론 제국이나 뭐 이런 제국을 설명할 때 이런 나무를 빗대어 설명합니다. 그리고 큰 제국이 여러 나라를, 주위의 여러 나라를 정복하고 속국으로 삼을 때 큰 나무에 그 새들이 와서 깃들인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이제 결과적으로 봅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제국처럼 크게 돼서 모든 나라를 하나님 나라가 정복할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겨자씨처럼 아주 아주 작지만, 가장 작지만 그 작은 겨자씨에 이런 그 큰 그런 것이 그 본질이 담겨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장법을 써서 또 이 과장법을 누룩 비유에도 쓰십니다. 33절을 보십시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습니다. 가루 서말이 과장법입니다. 가정주부가 가정집에서 자기 식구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먹이기 위해서 식사를, 한 끼 식사를 하는데, 빵을 만드는데, 그 밀가루 반죽이 뭐 어느 정도 양이 되겠는데, 이 가루 서말은 한 32리터 정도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이 일반 가정집에서 할 만큼의 그 정도의 식사량이 아니라 훨씬 많은 겁니다. 그러니까 과장법이죠. 한 끼 식사를 그렇게 훨씬 많이 한다는 거는 이 32리터라면은 얼마 정도 되냐면 피트병, 콜라 피트병이 한 20개 이상 되는, 그러니까 콜라 피트병으로 그게 20개 이상 되는 그런 밀가루를 다 해가지고 반죽을 하면은 그거는 뭐 그냥 한 가족의 식사라기보다도 엄청나게 많은 식사인데 그거를 한 가정주부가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그만큼 천국은 그렇게 풍성할 것이다. 팽창적으로 풍성할 것이다. 그런데 거기에 누룩이 있습니다. 누룩. 그 누룩은 보이지 않고 아주 미미하지만 그 누룩이 나중에는 그 가루 서말을 부풀려가지고 그 부풀리면 그 부풀리는 것이 얼마나 이 집안 가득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그냥 30 몇 리터나 되는 반죽을 부풀리기 시작하면은 엄청나게 부풀려서 집안 가득하게 빵이 그냥 찰 정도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2만 명을 먹이셨습니다. 오병이어 기적으로. 그는 천국에 그렇게 풍성한 생명력을 의미합니다. 바로 겨자씨 하나만큼 작지만 거기에는 큰 제국이 거기 들어있다. 지금 작지만, 지금 눈으로 보기엔 작지만, 또 눈으로 보기에는 작지만 그 누룩이 그 가루서말을 다 부풀리게 할 정도로의 그 팽창력, 그 힘이 있다. 이것은 왜 이렇게 얘기합니까? 그러므로 지금 천국이 작게 보여도, 즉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별로 반응이 시큰둥해 보여도 낭망할 필요가 전혀 없고 인내와 소망을 가지라, 이런 뜻입니다. 이것이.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사역을 많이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거나 무관심하거나 아니면 바리새인들처럼 적대적인 그런 반응을 보이는 그런 게 훨씬 많습니다. 그렇게 간절하게 사모하는 무리들보다는, 제자의 무리들보다는 그렇지 않은 무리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렇지만 낙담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큰 나무를 이뤄서, 제국을 이뤄서 지금은 미미해 보여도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됩니까? 새들이 깃든다는 것은 그 하나님 나라가 이방 민족에게까지도 다 퍼져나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지금은 예루살렘에서, 지금은 그 갈릴리에서 아주 작게 선포되지만 그것이 나중에는 제국이 돼서 정복할, 이 하나님 나라가 정복을 해서 이방 나라까지 복음이 어떻게 됩니까? 전파될 것이니 지금 반응이 시큰둥하다고 해서 결코 소망을 잃지 않고, 소망을 잃을 필요가 없고 인내하라. 낙담할 필요가 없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위에 있는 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거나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거나 그럴 때 뭐 몇십 년 동안 전해도 변하지 않는 그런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결코 낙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때가 되면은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아주 제국의 이미지, 모든 세상을 정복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비유로 말씀하신 까닭을 말씀하십니다. 34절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그 이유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시니라. 왜 비유로 말씀하시냐면 창세 전부터 감추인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듣기로 원하는 자들에게는 비유가 이 천국의 비밀을 더 풍성하게 알려주십니다. 비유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우리가 경험하는 일상생활의 어떠한 것들로 빗대어서 설명하기 때문에 그 영적이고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는 일상의 소재를 사용하셔서 그것을 알려주기 때문에 비유를 사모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에게는 더 풍성하게 천국을 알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창세 전부터 감춰져 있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비유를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 비유를 통해서 결국 무엇을 말씀하시냐면은 세상이 창조된 목적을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창조된 목적이 비유 속에 있습니다. 그러면 앞서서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천국이 팽창한다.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을 정복한다. 복음이 세상 끝까지, 이방 세상 끝까지 전파될 것이다. 이런 뜻인데, 비유로 말씀하신 뜻이 목적이 창조하신 그 목적을 알려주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두 개를 종합해보면 이 세상을 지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에 창조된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이런 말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왜 태어났습니까? 이 땅에 태어난 이유와 목적을 알고 사는 사람과 그저 그냥 맹목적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저 먹고 자고 마시고 맹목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삶을 전혀 다른 태도로 살아냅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기 위하여. 이 목적을 아는 사람은 세상을 허투루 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저 존재하기 위하여만 그냥 먹고 마시고 그러기 위하여만 사는 사람은 아주 목표의식 없이 되는 대로 살다가 나중에 심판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가라지 비유를 설명하시는 목적입니다. 36절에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 집에 들어가시니, 이제 집에 들어가니까 이제 소그룹 아주 일종의 소그룹 성경 공부인데, 이 소수의 제자들에게만 특별히 가라지 비유를 설명을 해 주십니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라고 하면서 쭉 설명을 하는데 바로 핵심은 이겁니다. 천국에 아들들이 있고 또 악한 자의 아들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씨를 뿌리는데 씨는 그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바로 악한 자의 아들들이고, 그런 자들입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는 천국의 아들과 악한 자들이 섞여 있습니다. 천국이 팽창하는 것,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제국을 이루고 팽창하는 것을 방해하는 무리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방해하는 무리들이 있으니 그것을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계속해서 어떻게 합니까? 천국의 복음을 전하라. 낙담하지 말고 천국의 복음을 전하라. 너희들이 천국의 복음을 전할 때 분명히 방해하는 그런 가라지들이 있으니 그것에 개의치 말고 낙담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천국 복음을 전하라. 그 가라지는 나중에 나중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가 될 때 다 심판하셔서 풀무불에 던져 넣을 것이다. 그러니 방해하는 자들의 굴하지 말고 꿋꿋하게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방해하는 자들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말씀하십니다. 방해하는 자들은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41절 보십시오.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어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첫 번째 특징, 넘어지게 하는 것들, 넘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실족시키는 것입니다. 실족시키는 것은 바로 마태복음 18장에도 나오고 마태복음 5장에도 나옵니다. 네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그 눈을 빼버리라. 차라리 눈 하나만 가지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 또 마태복음 18장에 그 어린아이와 같이 그 소자를 실족시키는 자는 차라리 연자매돌을 갖다가 목에 메고 빠져주는 것이 낫다. 그만큼 실족은 주님께서 싫어하는 죄입니다. 실족이 뭡니까? 바로 죄를 짓도록 유도하는 그런 행위들. 그러니까 실족시키는 것은 뭐냐면 자기만 죄 지면 되는데 남들도 죄를 짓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가라지입니다. 에이, 괜찮아. 괜찮아. 저 사람도 하잖아. 우리도 하자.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 그렇게 유혹하는 사람들. 두 번째 가라지의 특징은 41절에 또 봅니다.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그 다음에 뭡니까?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이렇게 됩니다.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 즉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그들의 가라지의 특징인데 마태복음 7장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에게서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기서 말하는 불법은 무엇입니까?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주님의 이름으로 병도 고치고 막 그러는데 주님께서 와서 나는 너랑 전혀 너를 모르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자기의 나름의 뜻대로 종교 생활을 한다든지 그런 사람들. 하나님의 뜻대로 그 뜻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 뭔가를 자기 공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는 사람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열심히 다닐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남을 힘들게 한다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한다거나 주님의 이름을 이용한다거나 겉으로 보기에는 신실해 보일 수 있지만 그런 사람들이 일종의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이다라고 하고 가라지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천국이 팽창하는 것을 방해하는 사람들입니다. 천국이 팽창하는 것을 방해하는 사람들은 유혹해서 죄를 짓게 하거나 혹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한다면서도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소견대로 자기 영광을 추구하는 사람들, 또 아니면 대놓고 교회를 핍박하는 그런 기독교를 싫어하는 그런 무리들, 이런 모든 무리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그 가라지들은 나중에 처리할 터이니 지금은 연연하지 말고 용기 있게 낙담하지 말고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겨자씨 비유, 누룩 비유, 또 비유를 설명하신 그 목적, 또 가라지 비유를 해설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은 공통적인 하나의 주제입니다. 뭡니까? 낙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팽창시켜 주시고 또 복음을 전하는 것은 창조의 목적이며 복음을 방해하는 가라지는 다 나중에 처리할 것이니 너희는 지금 너희가 주어진 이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하면 내가 상급으로 갚아주겠다. 그러니 포기하지 말고 복음을 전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마태복음 13장 이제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천국이 확장될 줄 믿습니다. 지금 효과가 별로 없어 보여도 하나님께서 그 천국을 확장시켜 주실 것을 믿고, 또 지금 방해하는 자가 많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처리해 주실 줄 믿고 용기 있게 복음을 전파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잘했다는 충성된 종이라고 하는 칭찬을 다 받으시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가지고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로